먼저 연락 안 하는 남자, 애정과 횟수는 비례할까? 오늘의 영상은 먼저 연락 안 하는 남자에 대해 준비해 봤습니다. 성격은 사춘기 직후에 다져진 기본적인 부분에 자신이 살아온 가치관이 합쳐진 결과물이라 애정도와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또한 무뚝뚝한 말투, 단답, 횟수, 속도 모든 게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성격이 다 같은 사람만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꼭 당신이 정답인 것도 아니기 때문에 받아들이고 사귀거나 그게 싫으면 다른 사람을 찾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먼저 연락하지 않는 남자는 경우가 조금 다릅니다. 제 아무리 무뚝뚝한 남자라고 할지라도 여자를 좋아한다면 먼저 연락한 횟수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화가 단조롭거나 답장이 매우 느린 건 이건 성격입니다. 근데 연락 자체를 먼저 하지 않는다면 이건 성격이 아니라 애초에 당신에게 관심이 없는 거라고 봐야 합니다. 물론 매일 항상 먼저 보내지는 않더라도 정기적으로는 할 겁니다. 혹은 당신과 번갈아 가면서 하겠죠. 하지만 내가 연락해야만 답장이 오는 사람이라면 이건 확실히 당신에게 마음이 없는 겁니다. 연애 중이면 이별이 다가오는 거고, 짝사랑 중이라면 상대가 당신에게 관심이 없는 거고, 썸이면 혼자서만 썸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어떤 관계에서든 간에 먼저 연락할 마음이 없다는 건 상대가 뭘 하든지 아예 관심이 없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당신이 매번 먼저 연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더더욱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 연락 문제에 있어서 관심을 알 수 있는 부분은 말투, 이모티콘 사용 횟수, 카톡 길이, 말로 하는 애정 표현, 기타 등등이 아닙니다. 이건 성격에 따라서 사람마다 다른 경우가 많기에 이렇다 저렇다 말할 부분이 아닙니다. 그럼 우리가 유일하게 주의해서 봐야 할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그 사람이 나에게 연락을 먼저 하느냐를 봐야 하는 겁니다. 이 부분에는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연락을 주고받지 않고 있는 순간에도 내가 문득 생각나서 연락을 했다는 거니까 정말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증거인 겁니다. 하지만 당신이 먼저 보내야만 답장을 하는 사람이라면 아쉽게도 그 사람은 당신 생각을 조금도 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냥 별 생각 없이 있다가 연락이 왔으니 답장을 해주는 수준이니 이런 남자와는 차라리 정리를 하는 게 좋을 수도 있겠죠. 특히 내가 먼저 연락을 하는데도 만약 반응이 시큰둥하다면 뭐 이건 남남이라고 봐야 합니다. 남자는 여자가 좋으면 무뚝뚝한 성격은 못 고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든 관심을 표현하고 싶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먼저 연락하기, 이모티콘, 오버하는 말투, 통화 중에 할 말이 없어도 리액션 등등. 먼저 연락 안 하는 남자. 결론은 연애 중이라면 곧 연애가 끝날 징조이니 먼저 정리하는 편이 낫고 썸 단계에 있다면 어장 관리일 확률이 크니까 정신 차려야겠죠. 오늘도 스피티비는 여러분의 연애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지속하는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